네, 안녕하세요. B급티비의 브루스입니다. 제가 이 브롬톤, 제가 타고 다니는 자전거에 대한 얘기를 종종 하죠. 브롬톤이 저한테는 사실 이런저런 로드도 타고 엠티비도 타고 미니벨로 뭐 수많은 자전거를 탔지만 그냥 끝판왕으로 얘가 여기에 정착하게 되는 이런 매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었어요. 한번 영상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적도 있었는데 모든 분들한테 그렇게 추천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브롬톤을 사야 될 이유도 많지만 사지 말아야 될 이유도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은 브롬톤을 사지 말아야 하는 이유, 이런 이유 때문에 추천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첫 번째는 아무래도 가격입니다. 이 녀석 너무 비싸요. 예, 브롬톤이 제가 살 때만 해도 한 이백만 원 정도면 살 수 있었는데 지금은 모델에 따라 이제 천차만별이지만 어, 막 사백, 오백이 넘어가니까 너무 비싼 거예요. 자전거 하나가. 디자인 조금 바꿔가지고 혹은 약간 가벼워진다고 해서 너무 비싸게 <laughs> 받으니까 사실 솔직히 너무 비쌉니다. 너무 비싸게 받아요. 지금은 브롬톤의 라이선스가 끝났죠. 그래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카피품이 중국에서도 나오고 이러고 있는데 카피품들도 예전 자전거에 비하면 되게 비싸요. 카피들도 뭐 거의 백만 원 가까이 하니까 브롬톤이 너무 비싸다는 거. 이 본체뿐만이 아니에요. 이 브롬톤을 사게 되면, 사고 나면 이것저것 사야 되는 액세서리들이 있는데 브롬톤 전용으로 나온 액세서리들이 굉장히 또 비쌉니다. 가방 하나도 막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이러니까 뭘 하나 하더라도 뭘 하나 붙이더라도 되게 비싸져요. 지출이 좀 커집니다. 물론 이 브롬톤의 생태계가 워낙 크다 보니까 액세서리들은 많고 대안들은 많습니다. 잘 찾으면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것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보면 기기도 그렇고 액세서리도 그렇고 모든 게 다 비싸다. 이게 첫 번째. 자, 두 번째는 무거워요. 이 녀석 스틸이거든요. 어, 스틸 재질로 돼 있어서 물론 이제 모델에 따라 더 몇백만 원짜리는 카본도 있고 막 그렇습니다. 그게 아니라 이제 스틸, 기본 모델은 스틸인데 생각보다 무거워요. 이게 브롬톤이 워낙 작게 접히기 때문에 아, 되게 가볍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실제로 들어보면 굉장히 무겁고요. 어느 정도 무게냐면 이렇게 들고 사실 버스나 지하철 탈 때 들고 다녀야 될 때가 꽤 있거든요. 계단도 올라가야 되고, 자, 이럴 때는 어, 솔직히 여자분들한테는 조금 무리겠다 싶을 정도로 무겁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내장 기어까지 달린 엠식스 알 모델인데 이 녀석이 아마 십이 킬로그램가 넘을 거예요. 십이 킬로그램가 넘는 거를 이렇게 한 손으로 들고 또 무게중심을 잘 잡아야 되는데 쉽지 않기 때문에 생각보다 십이 킬로그램보다 더 무겁게 느껴집니다. 작긴 작지만 가벼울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 녀석을 타고 지하철도 타고 이렇게 이제 점핑한다 그러는데 그렇게 다니다 보면 생각보다 피곤할 때가 있어요. 팔 힘이 없다거나 이런 분들은 이게 꽤 고역일 수 있습니다. 들고 다니는 게. 물론 이제 들고 다닐 일이 많지는 않죠. 긴 시간은 아니지만 그 짧게 짧게라도 지하철 역사에서 나온다거나 이럴 때 들어야 될 일이 있는데 생각보다 무겁습니다. 무겁다는 게 두 번째고요. 자, 세 번째는 속도를 얘기하지 않을 수 없어요. 어, 느립니다. 바퀴가 보시다시피 이제 작기 때문에 큰 바퀴를 가진 뭐 로드나 엠티비 이런 것들에 비하면 아무래도 느릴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예전에 브롬톤을 얘기할 때 생각보다 잘 달립니다. 이 말씀도 맞아요. 이 말도 맞는 게, 잘 타는 분들, 워낙 이 엔진이 좋은 분들은 브롬톤 가지고도 상당한 속도를 내요. 미니벨로임을 감안해서 보더라도 브롬톤이 못 달리는 건 아닙니다. 뭐 제가 전에 탔던 스트라이다나 이런 것보다는 훨씬 더 빨리 잘 달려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래도 이제 바퀴가 작다 보니까 예전에 로드 같은 자전거, 큰 자전거를 타다가 이 녀석을 타면 속도감에 조금 실망할 수도 있어요. 장거리를 제법 빠른 속도로 뭐 시속 평속 이십 이상으로 계속 달려야 된다, 이런 분들한테는 브롬톤이 조금 느려서 불만일 수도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비싸다는 거, 해도 해도 너무 비싸다는 거, 그다음에 무겁다는 거, 굉장히 무거워서 들고 다니기 힘들다, 그리고 느리다. 이 세 가지가 브롬톤이 마냥 좋다고 얘기하기 힘들게 만드는 그 세 가지 이유일 것 같아요. 이 세 가지가 정말로 걸린다 하는 분들은 브롬톤을 추천하지 않습니다. 어, 그거는 꼭 고려를 해 보시고 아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 B급티비의 브루스였습니다.